이사 걱정, 전셋값 폭등, 이제 그만. 고민 끝. 혹시 민간임대주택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민간임대주택, 그게 뭔가요? 한마디로 민간 건설사가 직접 지어서 빌려주는 집입니다. 참고로 민간 건설사는 나라가 아니라 일반 회사를 말합니다. 이 집의 놀라운 장점 세 가지. 첫째, 이사 걱정 끝. 최소 팔 년에서 십 년, 길게는 이십 년까지 내 집처럼 편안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. 둘째, 돈 걱정 끝. 주택을 구매할 때보다 초기 자금이 훨씬 적게 듭니다. 셋째, 내 집이 아닌데 내 집처럼. 여기 사는 동안에도 다른 아파트를 청약할 때 무주택자 자격이 그대로 유지됩니다. 정말 유익하지요? 하지만 조심하실 것도 있습니다. 바로 분양 전환입니다. 나중에 이 집을 사고 싶으실 때 분양가가 예상과 다르거나 조건이 바뀔 수 있으니 계약서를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. 이제 민간임대주택 어렵지 않으시지요? 똑똑하게 선택하시고 편안한 보금자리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